소롱난 없는 날입니다. 아침 하이캠프 로지에서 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그리고 차한잔 끓여 마시고 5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곱이 잘 넘겨서 이번 안나푸르나 트레킹 일정이 무사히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자 이제 출발해서 쏘롱나로 올라갑니다 자파이팅 불빛이 보이나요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설롱 나가는 마지막 오르막입니다. 아, 현재 거도 5381m 설롱픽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예, 약화 강쪽입니다. 이제 진짜 조금만 더 가면 설롱 납니다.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소롱나가 앞에 보입니다. 입이 얼어서 말이 잘안 나와요. 춥습니다. 이 캠프를 출발한 지 1시간 49분이 지났네요. 현재 시각 7시 5416m 소롱나에 도착했습니다. 가 떠오르고 있어요. 잠시 티숍에 가서 좀 쉬겠습니다. 말이 안 나와요. 미비가 없어요. 아, 너무 추워서 이렇한잔 마시고 있어요. All right. <laughs> 아, 영하 20도가 넘던 매서운 강추위 때문에 소롱나 정상에서 사진도 한장 간신히 찍고 찻집에서 한 40분을 추위에 덜덜 떨다 막 뛰어내려 왔습니다. 여긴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사방이 막혀 있네요. 바람도 너무 매섭고 아, 무시무시한 칼바람에 살을 애는 듯한 추위로 입이 아, 얼어서 말도 잘안 나왔는데 바람이 안 부르니까 여기서 말이 좀 나오네요. 좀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네, 황량한 무스탕 지역이 눈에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조금 바람이 막혀서 걸쳐지기 때문에 지금 내려가면서 카메라를 한번 다시 켰습니다. 오늘은 일찍 묵티나테에 도착할 것 같고 묵티나테에서 하루 푹 쉬고 또 내일은 종마을을 중심으로 여행을 좀한 뒤에 어, 다음날 어, 루브라페스를 거쳐서 카그벤으로 갈 예정입니다. 로어 무스탕의 한 단면을 조금이나마 볼수 있겠죠? 아 멋집니다. 너무 멋있어요. 먹진나트 내려가는 길에 황량한 모래산, 바위산, 돌산. 아, 진짜 황량한 분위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햇살이 그루어지는 그런 추위였어요. 햇빛이 비치는 곳에서 이제 일행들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합류해서 내려갈 작정입니다. 아, 너무 추웠어요. 얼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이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게 돌, 자갈, 모래들입니다. 자갈이 산을 이루었다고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풍경들이 주변에 펼쳐져 있어요. 저 황량한 산 등성이도 전부 돌입니다. 자갈 또는 돌. 정말 황량하기 짝이 없는 그런 골짜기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특이한 지형입니다. 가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빙합입니다. 영락없는 돌무더기산. 돌무더기들이 여기저기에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무스탕으로 이어지는 길. 저 굴러 떨어진 돌들, 황량하기 짝이 없는 곳에 발걸음을 딛고 있습니다. 목진아트가 보이는 것 같, 같네요. 4666m 지점입니다. 아, 트래커들이 여기에 와서 좀더 가볍게 몸을 추스리는 곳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화장실이 없어서 여성 트래커들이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네요. 태양열로 출연자의 물을 데우는 기구를 만들어놨네요. 그 뒤로 보이는 안봉들은 뭐 여긴 히말라야입니다. 지나타 가는 길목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촌인데요. 뒷동산 암벽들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더록나를 거의 내려와서 북티나티에 가기 전 잠시 차한잔 마시려고 들렀습니다. 하트로 가는 길 중에 사스펜션 브릿지를 건너갑니다. 타르초들이 한쪽 방향에만 아주 많이 걸려 있네요. 바람이 주로 산쪽으로 분다는 뜻인가 봅니다. 출렁, 출렁, 출렁. 한 군데도 안 빼는 거다 들릴 거야. 다 응? 와, 다 올라 길이 진짜 멋있게 생겼다. 한 발라 호텔에 왔는데, 자전거 탄 사람들도 여기서 묵는군요. 저... Yeah. Que nos vies ne valent pas grand chose, elles passent en un instant comme frânent les roses. On me dit que le temps qui glisse est un salaud, que de nos chagrins il s'en fait des manteaux. Pourtant, quelqu'un m'a dit que tu m'aimes encore. C'est quelqu'un qui m'a dit que tu m'aimes encore. Serait-ce possible alors? On dit que le destin se moque bien de nous, qu'il ne nous donne rien et qu'il nous promet tout. Il paraît que le bonheur est à portée de main, alors on tend la main et on se retrouve fou. Pourtant, quelqu'un m'a dit que tu m'aimes encore. C'est quelqu'un qui m'a dit que tu m'aimes encore. Serait-ce possible alors? Mmh. Serait-ce possible alors? Mais qui est-ce qui m'a dit que toujours tu m'aimais Je ne me souviens plus. C'était tard dans la nuit. J'entends encore la voix, mais je ne vois plus les traits. Il vous aime ses secrets. Ne dites pas que je vous l'ai dit. Tu vois, quelqu'un m'a dit que tu m'aimais encore. Mais l'a-t-on vraiment dit que tu m'aimais encore? Serait-ce possible alors? Nos vies ne valent pas grand chose, elles passent en un instant comme fanent les roses. Me dit que le temps qui glisse est un salaud, que de nos tristesses il s'en fait des manteaux. Pourtant, quelqu'un m'a dit que tu m'aimes encore. quelqu'un qui m'a dit que tu m'aimes encore. Serait-ce possible alors?